배우 김희애.
대통령 표창 배우 김희애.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
배우 김희애님은 드라마 부부의 세계를 통해 역대급 연기를 선보여 화제의 중심에 올랐으며 매 작품마다 연기력과 작품 흥행을 동시에 인정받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김희애입니다. 네. 아직도 이렇게 마스크 쓰고 이런 자리에 행사를 하는 것이 적응이 되지 않고 왠지 옷 컬러도 이렇게 좀 어둡게 입고 이런 축제를 즐기는 게 아직도 어색하네요. 그래도 오늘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우리 존경하는 고두심 선생님, <laughs> 변희봉 선생님, 우리 또 연기자분들, 또 우리 여러 대중예술 여러분들 뵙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날이네요. 아무래도 부부의 세계 때문에 <laughs> 오늘 이런 상을 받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같이 연기하고 또 뒤에서 도와주셨던 스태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또 제 식구들, 우리 의상 <laughs> 최아름 씨, 그리고 유재진 씨, 유재한 씨, 저희 식구들한테도 너무 고맙고요. 또 무엇보다 저희 어머니가 이 상 받는다고 하니까 너무 좋아하세요. 왠지 효도한 기분 <laughs> 들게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